아, 잠시만요.
이 마이책은 누구 마이책이었는데?
아, 왜?
자, 뭐 몰라요.
이거요. 누가 읽었는데? 경민이. 경민아, 이거 제자리 꽂아라.
네. 자, 일단 이, 이거 아니고 제 맵 들어오세요. 자, 중국 테러범.
방에 친구가 나타났어요. 우와 우와 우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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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아.
자,
아, 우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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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아.
자,
있잖아. 안녕, 나 티라노사우루스인가?
아직은 아직은 하지 마.
브라키오,
뭐야, 야, 투명화야?
아니야?
브라키오사우루스,
브라키오사우루스?
<laughs>
브라키오사우루스.
자,
브라키오사우루스래. 유찬이 안녕.
하! 형아, 좀,
브라키오사우루스래.
자, 중국 테러범.
아, 좀 하지 마요.
안녕 안녕.
아, 일단 침입을 하려면 뭐, 뭐, 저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, 이거.
야.
좀 해야 되겠다. 걸린다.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.
얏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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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얏. 그리고 티엔티로 딱 막아줘.
자, 지금 중국의 만리장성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이 안에 십삼 점 일. 오, 유후, 유후.
우리가 이걸 부수려고 몇 년을 기다려왔는지.
유.
<laughs> 야, 친구!
지원아, 지금 엄마 차 없어.
가까운데요? 걸어갈 수 있어.
진짜.
네. 색종이 몽골 콱. 왜요?
지원아, 저기
친구!
저기 엄마 지갑 줘봐.
친구! 티엔티를 엄청 많이 이 구멍에 다 설치하자.
저기 위에 가방 있어. 냉장고 앞에 있는 검정 색깔 긴 식탁 같은 거.
아, 좀! 아직 구멍에 설,
지원아, 나가도 돼?
<laughs> 네.
우리가 누군가? 중국 테러범 아닌가?
아, 뛰고 그러지 마.
네.
달리기 하지 말고 걸어가.
뚜루루. 꼭지점은 원래 테러범이 노리던 곳이었어.
겨나 좀 더 스스로 하자.
뚜루루. 뚜루루 뚜뚜루.
네, 엄마래.
그래. 뚜뚜뚜루루 뚜뚜루루
유찬이 엄마 부를 거야?
자, 이 레버 하나를 당기면,
뚜. 하나, 둘, 셋.
수민아, 일단 수민이 보자.
뚜루루.
오천 원짜리 없지?
자,
뚜루루.
네, 이 새끼.
지금은 중국에 있는 만리장성이 무너지는 것입니다.
뚜루루 뚜루루 뚜루루. 그 만리장성을 잡고서 어, 이 옆에 있다.
야, 야.
이 옆에 무슨 집도 집.
뉴스입니다.
형아, 우리 이
잠깐만. 야, 이거.
여기서 수민이 오천 원 하고 경민이 삼천 원, 경환이 이천 원.
중국의 지금 중, 지금 중국에 있는 말,
이모 오천 원 하고 있네.
이거야.
만리장성.
너 뛰지 마.
네.
어?
만리장성을
언제 줄 거예요?
지금 줄게.
자, 서로 서로 팁입니다. 누나 일로 와라. 팁 줘야 된다. 팁. 이모가 팁을 줘야 돼.
팁이 아니고 주원이 뭐 할 건데,
테러,
무슨 팁인데?
주원이는 뭐 살 건데?
골라.
테러, 테러, 테러범.
돈. 돈. 이거 말고.
너 양말 신고.
왜 돈을 왜 줘? 이모가 왜 돈을 줘?
문방구.
네.
책 읽은 거. 어떤 책 읽었는데, 수민이?
저 Y 제 화학.
다 예, 내용을 얘기해봐.
그 화학의
이모, 저도 내용을 말해야 돼요.
니 공부한 거 갖고 와봐. 확인 다 해야지.
지금
화학의 내용은 예를 들어서 소금이 있는데 소금을 어떻게 깨끗한 물로 정화하는 정화하는지 그런 거 설명해 주는 거였고요.
음, 음. 그걸 어떻게 정하는데?
그 일단 그 바닷물이
뭐라 하지?
어,
홍산물이잖아요. 그 일단 그 물을 준비해서 그 다음에 모닥불 있죠.
음,
좀 모닥불에 있는 그 화단 그걸로 바닷물을 깨끗이 한 몇 분 동안 네, 가열해요.
음, 음. 가열하나. 어, 음.
가열해서 그 물을 이제 다시 뭐였지? 다시 그거 아 아니다. 그 그 끓인 물을 이제 먹었어요. 그 주인공들이 책 내용에 있는 주인공들.
유찬이.
그 내용밖에 없었어?
유찬이.
아니요, 지금 가물가물해요. 지금 가물가물.
야, 읽은 지 얼마 됐는데 꼼꼼하게 안 읽은 거 같은데. 그럼 읽었지, 그래.
읽었어요!
이모, 저 이쪽부터.